살며 사랑했어요. 진정 좋아하는 사랑도 있었지요. 공평하게 준 기회도 받았어요. 성공하는 법도 깨달았지요. 상실의 고통도 맛보았지요. 눈물로 끝난 길도 있었어요. 하지만 그 모든 것 나의 선택이었어요. 괜찮은 인생이었어요. 부와 명예가 있는 삶은 아닐지라도 때로 기도하던 날들은 끝이 없었고. 미치도록 절규하고픈 날들도 있었어요 가슴 쓰라리고 때론 눈물 났지만 어떤 것도 내 꿈을 멈추게 할수 없었어요 부와 명예가 있는 사람은 아닐지라도 이 인생이 내 인생임에 감사해요 사랑하는 주의 품 안에서 평화와 행복도 알았고요. 사랑해주는 그대의 온기도 느꼈어요. 때로 어두운 절망은 바다 깊이만큼 깊기도 했어요. 뻗 그런데 있잖아요. 계속 앞으로 나아갈 힘도 얻었어요. 내가 만드는 인생을 만들어갈 힘이에요. 매일 새로운 날에 감사해요. 숨 쉬는 매 순간의 호흡에 감사해요. 지난 세월 되돌아보니, 그 사랑, 그달콤함그 슬픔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네요. 난 내일이 와도 같은 선택을 할것 같아요. 괜찮은 인생이었어요. 부와 명예가 있는 삶은 아닐지라도 이 인생이 내 인생임에 감사해요. 인생을 부인할 수는 없어요. 날아가는 것 같아요, 인생이. 인생이 내 인생임에 감사해요.